이십이 학년도 평가 문제입니다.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의 오십 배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평행 이동해도 넓이는 변하지 않으니까 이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, 이 그래프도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, C라는 점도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, 이 직선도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시켜주면 넓이는 변하지 않습니다. 그림이 헷갈리니까 도형을 평행 이동시키는 대신 축을 평행 이동시켜서 깔끔한 그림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요 수식 지우고 y equal ax, 얘도 y equal log a의 x, 얘도 y equal 마이너스 x 더하기 삼. 요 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두 점 사이의 길이가 이 루트 이이므로 수선의 발을 내려 긋고 수선의 발을 내려 그었을 때 이 길이는 이가 됩니다. 이 점의 x좌표를 k라고 설정을 하면 함수값이 같기 때문에 a의 k제곱은 여기에 k를 집어넣어준 마이너스 k 더하기 삼이 되고, 이 함수와 이 함수는 역함수 관계이므로 요 점의 좌표 k, 에이케이에 대해서 요 점의 좌표는 에이케이, 케이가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수식 하나, k에서 이를 더하면 에이케이, 이렇게 수식 두 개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. 이제 계산만 하면 됩니다. 에이케이는 마이너스 k 더하기 삼, 그리고 에이케이는 k 더하기 이. 두 식을 빼면 영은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일, 따라서 k는 이분의 일입니다. 이 함수 평행 이동된 함수니까 y equal ax였고 그 점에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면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, a의 역수입니다. K 대신 이분의 일을 넣어주면 a의 이분의 일 승은 이분의 오가 되고요. a 값은 사분의 이십오. 따라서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, 이십오분의 사가 됩니다. 높이를 알아봅시다. 얘를 일반형으로 바꿔주면 x 더하기 y 마이너스 삼 equal 영이라고 바꿔줄 수 있고, 높이 h는 루트 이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십오분의 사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이 되고요. 루트 이분의 일 곱하기 이십오분의 구십육이 됩니다. 따라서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루트 이 곱하기 h 루트 이분의 일 곱하기 이십오분의 구십육이고 오십 배를 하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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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이 되고요. 따라서 s는 백구십이가 됩니다.